아, 맞죠. 이거 존나 웃겨. 루코에게 궁금한 점. 방송 보니까 메루였나 미루였냐? 야동이 자꾸 재밌다던데 뭘 어떻게 바뀔래 재밌는 건지? 품번 좀? 이러는데. <laughs> 씨발, 이런 거는 뭘 품번 공유를 해달래. 네가 알아서 찾아봐. 미친 새끼야. 네가 알아서 찾아보면 되잖아. 그냥 웃겨. <laughs> 아, 그냥 웃겨. 아무거나 봐도 웃겨. 아무거나 봐도 웃기다고. 나도 그리고 품번을 외우고 다니지 않아. 미친 새끼야. 어? 어떤 사람이 이제 품번을 외우면서 보고 있니? 그냥 쭉쭉쭉 내리다가 어? 뭐지? 이거? 음, 썸네일이 자극적인걸? 이러면서 싹 누르는 거지. 품번을 누가 외우고 다녀. <coughs> 외우는 놈들도 있긴 하겠지. 근데 그거는 재밌는 작품이니까 이제 다음에 또 보시려고 와드를 박는 식으로 이제 품번을 외우는 거지. 저는 그냥 한번 봤던 내용은 그냥 삭삭삭 넘어, 넘어가는 편입니다. 이디디 이공이는 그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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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한 거니까 그거는 외우지. 그거는 아는 거지. 내용만 가져오면 찾아본다고? 알아보라고. 그냥 아무거나 봐. 왜 자꾸 내 야동 취향을 궁금해해? 니네 거나 봐. 미친 새끼들이야 진짜. 맛집이냐?
쇼츠각 좋았다.
뭐래, 이 변태 같은 새끼들. 쇼츠각 아니야. 이게 뭐가 쇼츠각이야.